질문하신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문장 속의 내용 보세요. 매년 25%씩 감소한다. 뭐예요 이게? 일정하게 증가 감소, 즉 등비수열의 응용이죠. 자, 119 수학 보시면 등비수열 부분 보세요. 엄청나게 잘 나왔죠. 시험 문제 잘 내기 때문에 특히 수능이나 모의고사에 잘 낸다고요. 자, 그러면 이 문제에 한번 적용을 해보자고요. 이 문제 공식 하나만 딱 알고 있으면 되죠. 자, 마지막 있는 양은 처음에 있는 양의 1 플러스 마이너스 R의 횟수다. 자, 요게 M0가 초기양, R이 증가율, 그죠? 증가나 또는 감소율이, 감소율, N이 자, 횟수, 플러스일 때가 증가, 마이너스일 때가 뭐야? 감소죠. 요거만 쓰면 끝났죠. 자, 그럼 문제 한번 적용해 보면 어느 회사가 자, 2억 5천만 원을 투자해 기계 설비를 구입했대. 이거 초기 양이겠네. 됐죠? 기계 설비의 가치가 매년 25% 감소하는데 R값이겠네. 감소래 감소 하락한데 음수겠네. 그죠? 25%면 R값이 얼마? 4분의 1, 0.25겠죠. 그죠? 그 다음에 기계 설비의 가치가 처음으로 예되는 양이겠죠. 그럼 갖다 대입만 하면 끝났잖아요. M은, 그죠? M은 자, 만원 뺄게요. 2, 5, 6, 0, 0 1 마이너스 25% 0.25에, 그죠? N값 구하는 거 N. 얘가 얼마, 그죠? 얘가 이제 N값에 따라서 이제 막 나오는 거야. 얘가 얼마 이하 되게끔 해달래? 8100만. 그죠? 8100. 됐죠? 자, 공두에 떼어보세요. 이 부등식만 풀면 끝이에요. 그럼 나눠보면, 자, 요거 계산해 볼게요. 4분의 3의 얼마? N은 256분의 81이죠. 얘도 맞춰놨겠죠. 이거 보세요. 밑에는 4의 4승, 위에는 3의 4승이요. 그러니까 4분의 3의 몇 승? N승은 4분의 3의 몇 승? 4승이요. 여기 분명히 2RR 했으니까 같아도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N이 얼마? 구입한 지 몇 년 후, 그죠? 구입한 지 몇 년 후인가? 이하가 되는 건 몇 년 후? 4년이겠죠. 왜 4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겠죠. 그죠? 자, 요와 같이 돼야 안 돼? 되죠. 별것도 없죠. 여기 부등식 잘못됐네. 왜냐면 이렇게 A가 요 값이 4분의 3이 1보다 작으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바뀌어야 되겠죠. 이렇게 가면 되겠네. 그러니까 최소 4년 후, 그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 부등호 방향 이렇게 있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3의 n이 3의 4승보다 크다. 요럴 때는 1보다 클 때는 그냥 n은 얼마야? 4가 되지만, 만약에 3분의 1의 n이, 그죠? 3분의 1의 몇 승이다? 4승이다 하면 n은 이제 이렇게 바뀌면 되는 거야. 이게 1보다 작죠? 0보다 크고 1보다 작죠? 이럴 때는 바꿔주면 되겠죠. 자, 똑같이 그 다음 문제 또 풀어보자고요. 자, 이 문제 보시면, 자, 민지는 현재 칼로리 섭취량이 얼마? 예래. 현재, 그죠? 그럼 초기양이야. 아까 전에 공식 써볼까? M은 M0에 얼마? 1 플러스 R에 몇 N이죠. 그러면 3000 킬로칼로리는 초기양. 그죠? 섭취량을 매달 줄였어. 10% 줄였어. 그럼 R은 얼마? R은 0.1. 줄였어. 줄이니까 마이너스. 됐죠? 그 다음에 이 이유가 되면 그 섭취량을 유지한대. 자, 몇 개월 후냐? 결국 N 구하라는 얘기죠. 그럼 이거 똑같이 써보면 3000 킬로칼로리 뺄게요. 3000에 1 마이너스 0.1이야. 그죠? 여기 N년이야. 그죠? 요게 바로 뭐야, 이제. N값에 따라서 3000kcal가 N년 후에 남아있는 양이야. 이 남아있는 양이 얼마 되게끔, 얼마 이하? 2000이네. 이거 구하는 거 아니야? 이 부등식 푸는 거예요. 지수부등식, 그죠? 그러면 1000, 1000 없앨 수 있죠. 자, 0.9에 얼마? N은 3분의 2죠. 자, 이거 못 푸니까 로그를 취하면 되겠죠. 왜? 로그 값 주어졌으니까. 그죠? 자, 로그 취하니까 얼마? N에 로그 0.9야. 0.9는 10분의 얼마? 9죠. 얘 로그 취해보세요. 딱 로그 3분의 2죠. 이제 로그의 성질 써보면 로그 9. 9는 2로그 3 빼기 얼마? 로그 10이죠. 얘는 로그 2 빼기 로그 얼마? 3이죠. 이제 뭐 산수죠. 자, 여기 주어졌어. 얘 몇 배? 2배. 0. 요거 2배 보세요. 9, 5, 4. 얘는 1이죠. 빼면 얼마야? 마이너스 0. 그죠? 얼마가 되죠? 0, 4, 6이 되나? 자, 4, 6n, 0.0, 0.46n.
그죠? 046이지. 0. 0.046n은 뭐보다 작거나 같다? 얘 보세요. 마이너스 3010에 마이너스 0.477이죠. 빼니까 얼마? 마이너스 0.176이 되겠네. 176. 그죠? 그럼 양변에 나눠주면 되겠죠. 마이너스로. 그럼 n은 부등호가 바뀌죠. 0.046분의, 그죠? 0.0 176이 되겠네. 그죠? 그러니까 46분의 얼마? 176. 이거 얼마 들어가요? 4번 들어가면 안 되네. 그러니까 얘가 얼마다? 3. 얼마 얼마겠죠. 그죠? 3. 얼마보다 큰 값이 n은. 그죠? 그러니까 몇 개월? 4개월. 이렇게 구하면 끝이죠.